100번을 갈아탔다고 세상에. <laughs> 그 제목을 클릭을 안 할 수 있어? 아, 무조건 해야지. 아니, 그것도 그게 제로투 치면 그게 맨 위에 있었어요. 제가 봤을 당시. 아니, 클릭을 안 할 수 없게 만들었어. 포스트 에펙스 꺼졌는데 이렇게 왜 쨍하냐, 날씨가. 달링 인 더 프랑키스는 뭐예요? 그게 뭐야? 아, 그게 애니? <laughs> 난 그것도 몰랐지. <laughs> 아, 그게 만화 제목이에요. 오늘 알았네. 제로투 하면 아무것도 생각 안 나. 희대 쌍시온 년밖에 생각이 나는 게 없어. 아, 요거 쇼라인. 이거 쇼라인. 아, 요거 디바이스도 제발 내가 프리셋 설정해놓은 대로 그냥 딱 시작하자마자 이거 점으로 바뀌어있고. 아, 이 디테일이 부족해 너무 게임이. 그렇지 않습니까? 아니, 라이트도 내가 파랑 초록색 레이저랑 라이트 나가는 걸 선호하면 그걸 이미 프리셋에 설정을 할 수 있잖아. 아, 이게 안 되나? 아, 이런 거나 하지 뭐. 웬 이상한 거 추가시키고 말 같지도 않은 거. 아, 45렙까지? 와. 아, 저는 퀘스트를 안 미니까 이게 너무 <laughs> leveling이 안 되더라고. 아, 나 이틀인가? 그동안 나 이 레벨에서 그냥 머물러 있어요, 계속. 아, 뭐 과적이야? 왜 이렇게 헥헥대?
금고? 금고 키가 없어. 금고 키 없어도 열 수 있나 여기? 아이, 많더라. 그죠? 네, 패드 총제비님 안녕하세요. 오세요. 좋은 네, 그거밖에 없어요. 저번 시즌부터 그랬어요. 너프 때려가지고 아스바를 아주 그냥 갈갈이 찢어놨죠. 근데 이제는 웬만하면 이 버퍼 튜브 다는 게 나아서 달아야 될 거예요. 안 달면 너무 힘들더라고. 초반부터 쓰기에는. 물론 초반에는 modding도 안 하고 그냥 순정으로 썼지만 돈 있는데 modding 해야 되잖아요. 우유로 바꿔 그것도 한 타임당 3번밖에 못해요. <clears throat> 자자하게 음악 들으면서 할까? 제가 원래 사플 안 해요. 눈에 보이는 것만 죽여요. 사플을 할 수가 없는 구조라 지금. 제가 마이크에 들어가는 모든 소음들, 에어컨 소리부터 키보드 누르는 소리, 그런 거를 전부 다 들으면서 게임하기 때문에 어차피 사플이 안 돼. 아니, 죽으면 죽는 거지 뭐. 아? 좋아 좋아. 이거 익숙한데 멜로디가? <clears throat> 아, 비노래구나. 가면서 <laughs> 아니, 그거를 게임 중에 어떻게 바꿉니까, <laughs> 선생님? 내가 손가락이, 손이 두 개밖에 없는데 그거 어떻게 바꿔요? <laughs> 그냥 다음 노래 듣는 거지. <laughs> I do, I do, I do, I do, I do, never I do, 내 네가 가면서 그래서 꿈을 꾸는지 do I do, do I do. 돼지머리방. <clears throat> 보통 이제 짭크방이라고 하죠. 짭크방. 이스트윙에 있습니다. 이스트윙. 내가
I do.
5470. 어, 어, 어. 아, KOR 에스빈 2님. 저거는 하트겠죠? 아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조모입니다. <laughs> 아, 바로 감사합니다. 5477시간, 77시간 4분 만에 레드키, Let's get it. 아, 예, 좋은 밤입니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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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아, 사고야. 레드키. 아, 와, 어. 아, 일단 제가 술을 안 먹으니까 애플 주스로 축배를. <laughs> 아, 레드키 먹었어. 아, 아. 레드키 실물로 보는데 5477시간 4분이 걸렸습니다, 선생님들. 아, 아, 나 진짜, 나 몇 시즌 만에 먹는지 기억도 안 나. 나 진짜로. 아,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1505원 감사합니다. 아, 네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유튜브로 올릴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여기서 딱. <laughs> 아, 나 가방도 안 가져왔어. 나한테 왜 그래? 아, 가방도 안 가져왔어요. 어, 뭐야? 어? 뭐야? 어? 뭐야? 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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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랄하지 마. 어, 뭐야, 야. 레드키는 잘 있냐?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? 아니, 뭐야? 아니, 지금 내 사자상. 아니, 안에 내용물이 바뀌는 게 어딨어? 개 같은 거. 아니, 진짜 나 꿈꾼 거 아니죠? 예? 사자상 하나 있었잖아. 내가 뭐, 사자상 버린 거 아니죠, 나? 어? 뭐야, 이게? 나 오프라인 아니지? 방금 총소리 났잖아요, 그죠? 잠깐만. 아, 씨. 아니, 뭐 있다. 아니, 그 제출은 안 해도 돼요. 아니, 근데 뭐 이딴 게 다 있어.
그러면 잠깐만요. 문을 닫았다가 다시 열면 블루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게? 왜 없지? <laughs> 아니, 내 사자상 내놔. 내 사자상 어디 갔어? 아니, 그러니까. 제가 delete 키 누른 것도 아니거든. 나 버리기 키도 안 눌렀어. 아니, 뭐야 이게? 여기로 옮겨갔나? 아닌데?